지난 시간에 그 존재하기 이전의 존재라는 말 때문에 결국은 그 창세기에도 그 완전한 창조가 있고 불완전한 창조가 있고, 그러나 이것을 플라톤의 이원론식으로 볼 수는 없고, 화이트헤드의 그 Process and Reality라고 하는 실존하는 모든 것 자체가 하나의 과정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수도 있겠다. 이건 무한한 해석의 가능성이 있으나 역시 그 핵심은 돌과 인간을 이원화시켜서 보지 않는 것만이 진정한 존재의 방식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파라다이스라는 게 뭐 어디 꼭대기에, 하늘 꼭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파라다이스를 이 땅 위에 만드는 것이다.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러고 나서 바로 20장에 비유가 나옵니다. 이 비유가 겨자씨의 비유라고 하는 건데, 예수는 말을 할 때마다 가장 달통했던 것은 비유라고 합니다. 비유담론이라고 하죠. 그래서 우리가 비유담론인데, 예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옛날 노인들 얘기하는 거 보면 전부가 비유예요. 전부 메타포를 쓰지, parable이나 메타포나 이런 걸 쓰지 직접 얘기를 안 해요. 고전을 인용하든 뭐 속담을 이용하든, 속담이라는 것도 다 비유잖아요. 결국 비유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는 상당히 민중의 지혜에 아주 달통한 사람이었다. 그러니까 민중의 리더가 되려면은 비유를 잘 쓸 줄 알아야 된다. 민주는 온다, 뭐 민주 세상은 온다 이런 것보다도 김영삼 씨가 뭐 닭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. 그러면 그 비유잖아요. 이게 닭모가지를 비튼다는 건 닭이 새벽에 꼭 우니까 그거 못 울게 그냥 비틀어. 이거 군사 독재의 정권의 어떤 횡포를 그렇게 절절하게 표현하는 멋이잖아요. 이거 새벽 닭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. 어? 그거 참 멋있는 표현인데, 그게 비유란 말이에요. 우리나라 사람들 말을 할 때마다 명연사는 그렇게 비유를 많이 쓴다고요. 나는 비유에 그렇게 뭐 능하지 못한데, 아무래도 이 현대식 서구식 교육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학을 많이 하다 보면 이 영어라든가 이런 건 비유가 참 부족한 언어죠. 영어니 이런 것들은. 그러나 중국어나 하여튼 그 고전만 해도 전부가 비유의 세계입니다. 예수가 왜 비유를 말하느냐? 예수가 말하는 비유의 주제가 뭐냐? 비유를 써서 뭘 말하려고 하냐? 바로 천국입니다. 천국의 성격을 설명하기 위해서 전부 비유담론을 동원한 거예요. 예수는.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말하려 했다는 것 자체가 바로 예수가 천국 운동가였다는 거고, 그리고 천국은 저 하늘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, <clears throat> 그래서 예수는, 도마의 예수는 나라라는 표현을 쓰지 천국이라든가 이런 신국이라든가 하느님의 나라라든가 이런 표현을 잘 안 쓴다는 거죠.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라고, 제자라는 말이 대신 따르는 자들이 되어 있습니다. 따르는 자들이 예수께 가로되 하늘나라가 도대체 당신 말만 입만 뻐끗하면 하늘나라인데 그 하늘나라라는 게 어떠한 것인지 우리한테 말하여 주옵소서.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그것은 한 알의 겨자씨와 같도다. 천국인데 천국이라면 하늘에 뭐 홀황하고 황홀한 무슨 세상이 뭐 그냥 막 찬란한 금빛으로 된 이런 게 아니라 딱 천국을 얘기하는데 천국은 겨자씨와 같도다. 이게 예수의 매력이죠. 멋있잖아요. 천국은 겨자씨와 같도다. 겨자씨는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로되 그것이 잘 갈아놓은 땅에 떨어지면 그것은 하나의 거대한 식물을 내니 하늘의 새들을 위한 보금자리가 되나니라 그랬단 말이에요. 예수의 비유 중에서 제일 많이 알려주는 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죠. 씨 뿌리는 자와 그 다음에 겨자씨라고, 이 두 개가 제일 유명한 거라서 모든 텍스트에 다 나오는데 마태, 마가, 누가만 있는 게 아니라 Q 복음서에도 있습니다. 그리고 도마복음서가 여기 이 텍스트가 있고, 마태, 그 다음에 마가, 그 다음에 누가 있잖아요. 마태, 누가의 공통된 자료가 Q라고 그랬잖아요. 그 Q 자료가 있는데 Q 자료는 마태, 누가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Q 자료를 독립시켰단 말이에요. 그리고 도마가 있고, 도마가 있고. 그러니까 지금 이 비유는 소스가 지금 5개나 있는 거예요. 5개나. 한 알의 겨자씨와 같다 그랬잖아요. 겨자씨와 같다. 겨자씨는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로되 그랬단 말이에요. 벌써 이게 정확한 거짓말이죠. 예를 들면 질경이 씨라든가 포공영 질경이 씨라든가 뭐 이 한방에 쓰는 거 보면은 겨자는 큰 거예요. 겨자는 굉장히 크잖아요. 우리가 갈아 먹는 겨자는 갈아 먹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겨자도 여러 종류가 있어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는, 겨자씨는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거. 이거 이런 성경을 읽을 때도 이런 것들을 그냥 우리가 그냥 남긴다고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그냥 작다. 그냥 겨자가 요만하니까 뭐 작다고 봐줘야죠. 뭐. 그런데 가장 작은 것이로되라는 건 뭐 이것을 컨트라스트를 시키기 위해서 하늘의 새들이 날라와서 거기서 보금자리를 틀 정도로 하나의 거대한 식물이라고 그랬거든요. 플랜트가 거대한 나무를 낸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아주 작은 씨가 거대한 나무가 된다는 식으로 도마복음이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마태복음만 해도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마태는 중간 단계가 있어요. 뭐냐면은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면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관목을 말하는 거예요. 여기서 나물이라는 게 그 뭐 시금치 같은 그 우리가 말하는 그런 나물이 아니라 뿌리에서 직접 여러 줄기가 나오는 것이 이게 관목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. 그대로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. 이게 관목이에요. 이런 게. 이렇게 돼 있는 게 관목인데, 우리가 보통 큰 나무라는 건 이런 건 아니죠. 큰 나무는 교목이라고 하죠. 교목. 하나가 이렇게 쑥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여기 새들이 여기 한다. 이건 교목이고, 기본으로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경우에는 천국의 확산을 얘기한다고. 천국의 운동이 사람들에게 이해가 되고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되면 이렇게 쫙 퍼져나간다. 이런 좀 수평적 확산의 느낌이 있지만, 여기는 이게 거대한 나무가 된다고 하는 거는 좀 이게 수직적 관계란 말이에요. 이 수직적 여기라는 건 지금 뭐냐면은 이거는 인간 정신의 고향을 의미한다는 거죠. 수직 관계라는 건. 그러니까 내면의 깊이, 이게 버티컬이라는 거는 내면의 깊이도 되고 이런 정신적 고향을 의미하기도 하고, 겨자씨의 비유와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성격이 좀 다르다 이거예요. 여기는 뭐라고 하냐면 도마복음은 원래 하늘의 새들을 위한, 삼복음서에는 모두 공중의 새들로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공중의 새들하고 하늘의 새가 어떻게 다르냐. 공중의 새는 그냥 그 높게 올라가서 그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이 그냥 단순한 메타포인데, 여기 하늘의 새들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 정신이 그렇게 고양돼서 하늘과 소통하는, 하늘의 지혜를 갖게 된다고 하는, 그들을 위한 보금자리가 되나니라. 그러니까 굉장히 그 버티컬한 그런 개념이 있죠. 이 horizontal한 것뿐만 아니라. 그래서 가장 작은 것으로부터 가장 큰 것으로의 transformation의 모델은 레바논의 백향목이에요. 여기 정말 레바논에 가서 그건 볼만하거든요. 백향목 나무. 우리 소나무과 나무인데, 나무가 잘생겼어요. 쫙 뻗어 올라가는데 그 뭔가 이 백향목이라는 건 그 굉장한 그 권위가 있어요. 권위가. 그 나무가 아주 그 권위가 있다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 백향목 나무로서 유대민족들은 제일 처음에 그 솔로몬 성전을 지었거든요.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을 백향목으로 지는 것이 아니라 돌멩이들을 다 나누려면은 얘들은 성전은 전부 돌멩이로 짓는데 에집트고 뭐고 다 하지만 그걸 나르는데 굴림대 노릇을 하는 게 전부 이 백향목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백향목이라는 거는 유대민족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성전을 가능케 한 것이다. 그래서 상당히 그 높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냐면 한 알의 겨자씨와 같은데 그 겨자씨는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인데, 근데 그것도 아무렇게나 야생에 아무렇게나 게 아니라 잘 갈아놓은 땅에 떨어지면 그랬거든요. 이게 여긴 없어요. 마태, 누가, 마가에는 이런 말이 없다고. 근데 도마는 이게 아무데나 떨어져가지고 아무데나 심는다고 그래서 그 겨자씨 심는다고 해서 그렇게 교목이 거대한 나무가 되는 게 아니라 잘 갈아놓은 땅에 떨어져야 된다라는 거는 인간의 심성이 바른 사람에게 이게 메타노이아를 일으킬 때 이 세계는 천국으로 갈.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내면적인 고향, 이게 이제 중용에 나오는 여러 가지 뭐 논의와 비슷하다고 저는 보는데 그런 표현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하늘의 새들이 깃들게 된다. 하늘의 새라는 건 뭐예요? 지혜죠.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것이 된다고 하는 이 아이디어는 도가경전의 아주 핵심이에요. 장자를 펼치면 제일 처음에 물고기가 아주 그냥 이 명태 아닌가? 명란젓에 보면 그건 요만한 거 아니에요? 요 놈이 커가지고 대붕이 된단 말이에요. 똑같아요. 이런 예수의 이 표현이나. 그래서 요 명태알 같은 놈이 이게 커가지고 대붕이 되는데 수격 삼천리?
한 번 이놈이 남명을 향해서, 남쪽 바다를 향해서 남명이라고 해요. 그래서 조남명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호를 갖고 왔거든, 조식 선생이. 근데 수격 삼천리야. 한 번 그냥 날개를 쳐서 탁 치면은 한 번 날개를 탁 하는 게 삼천리에 간단 말이야. 그래서 삼천리고 떴다 하면은 구만리를 날라야 돼. 이게 함부로 이렇게 내릴 수가 없어. 한 번 뜨면. 그만큼 어려워. 왜 뭐 나르기 어려운 새 있잖아. 그 뭐지? 큰 새. 어? 알바트로스. 알바트로스도 이렇게 하다가 한번 뜨면은 샥 편하게 날아가잖아요. 아마 이것도 알바트로스 이런 걸 보고서 이런 아이디어를 얻었을 거야. 수격 삼천리. 아, 한 번 탁 쳤다 그러면 삼천리. 떴다 그러면은 구만리 장천. 그래가지고 6개월이나 걸려서 내려온다. 6월 식자라고 돼 있거든. 그러니까 6개월이 돼서나 딱 바람이 잦을 때 내려온다. 그러니까는 그 대붕의 경지에서 올라가서 보는 세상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 밑에 참새가 있다가, 야, 나는 여기서 이렇게 뿌르륵 날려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, 뭐 삼천리 구만리를 동원하고 그러고 욕을 하는 게 또 나오거든. 거기 장자에 보면. 그러나 참새가 후루룩 올라가서 보는 세상하고 구만리를 떠서 보는 세상은 그건 다르죠. 예수는 장자의 대붕을 얘기하고 있다. 나는 이 장에서 그런 거를 느꼈다. 근데 서양 신학자들은 이런 거를 상상도 못하죠. 우리는 지금 대붕의 심정을 가지고 구만리 장천을 날아가야 할 때다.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